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꼭 그때가 바로 믿음이 필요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의 때를 잘 극복하면 하나님께서 고난이 지난 다음에 주께서 복의 복을 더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은혜를 베푸시기 전에 반드시 고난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연단하세요. 이 연단의 과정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에 넉넉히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많이 아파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인 큰 위기 가운데 있는 분도 계시고 관계의 위기 가운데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앞으로의 진로에 대한 위기 가운데 여러 모양으로 위기 가운데 있는 줄 생각하는데 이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위기는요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계기인 줄 믿습니다. 1970년대를 풍미했던 대한민국의 코미디언 전설적인 분이죠. 서영춘 씨. 아마 젊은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뭐 붓바라바빠 붓바빠 뭐 지금도 초등학교 때 늘 따라하던 그런 전설적인 코미디언이에요. 이 코미디언이 한 말 중에 굉장히 기가 막힌 얘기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인천 앞바다가 사이다라도 꼬프가 없으면 못 마셔. 아, 기가 막힌 얘기예요. 여러분, 형식이 없으면요 우리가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오늘 레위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레위기 말씀이에요. 인천 앞바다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레위기는 꼬프에 해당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꼬프는 옛날에 컵을 옛날 분들이 꼬프라 그랬어요. <laughs> 정말 하나님께서 죄인인 나의 기도를 들으시나, 정말 나 같은 사람이 예배한다고 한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가끔은 이런 생각에 사로잡힐 수 있다는 얘기예요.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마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듯 마땅히 기도하고 간구한 내용에 대해서 마치 아버지에게 요청한 것처럼 당연히 들어주실 것처럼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나는 나의 기도가 마치 주문처럼 가르쳐준 것처럼 읊는 것처럼 남들이 하는 것처럼 그저 흉내만 낼 뿐 내 기도 하나님이 들어주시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다. 하나님과 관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마치 자녀처럼 부자처럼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가? 이렇게 의심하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분에게 오늘 말씀은요 너무 적절한 말씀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가 첫 시간에 번제에 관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번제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지. 야, 성도 됐냐? 야, 다 갖다 바쳐. 너 불태워 하나님 앞에 드려. 24시간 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요하는 말씀이 절대로 아니라는 얘기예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면 기쁨으로 하는 거지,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보답으로 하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려고 천국 백성 되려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으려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번제는요, 예수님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신 의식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전적인 헌신, 예수님의 전적인 희생, 이것을 형식이라는 틀로 보여준 것이 번제입니다. 소제는 순결하신 예수님이 자신의 뜻과 자신의 의지를 다 버리고 얼마나 순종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이 소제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찌감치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똑같이 말씀하세요. 어떻게 해요? 소제처럼, 내가 소제를 드린 것처럼 너희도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어요. 왜요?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연인이 사랑을 100 주면 이 사람이 50 주면 열받잖아요. 질투나잖아요. 100을 주면 100이 오기를 기대하는 것이 이 사랑의 주고받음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만큼 그 이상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화목제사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이 만일 화목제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여러분, 번제하고 조금 차이점이 여기 나옵니다. 번제는 숫소, 숫양, 수염소 이렇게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원칙은 소를 드려야 돼요. 그런데 형편이 안 되면 양을 드려라. 형편이 안 되면 염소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제물이 바뀔지언정 항상 마음은 어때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라. 원래 정신이 이겁니다. 자, 누구든지 반드시 드려야 되는 게 번제예요. 그런데 화목제는 좀 틀립니다. 1절 말씀에 뭐가 있냐면 만일 이렇게 하세요. 화목제물은 감사 제사예요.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예요. 그래서 제사에 조금 자유가 있어요. 어떤 자유가 있냐면 번제는 다 수컷을 드려야 되는데 화목제사는 암컷도 드릴 수 있어요. 조금 자유롭죠. 그러나 제사 드리는 데 있어서 불변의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첫 번째, 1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흠없는 것으로 드려야 돼요. 두 번째, 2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해야 돼요. 세 번째 공통점은 뭐냐면 2절에 회막문에서 잡아야 돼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제물을 죽여야 됩니다. 네 번째, 2절에 아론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면에 어떻게 해요? 뿌려야 돼요. 어떤 제사든지 반드시 뿌려야 됩니다.
요게 공통점이고 차이점은 암컷도 드렸다. 또 차이점은 뭐예요? 번제는 다 드리는데 화목제사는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사람. 자, 내장을 꺼내 번제물 위에 다 불태워 드려서 화제라. 이렇게 말씀해요. 자, 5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 다른 표현으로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여러분, 제사에는요 반드시 잡아야 돼요. 즉 죽어야 돼요. 두 번째, 뿌려져야 돼요. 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는데, 그럼 우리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려면 어떤 예배가 돼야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그 근원을 찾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런 얘기 여러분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렇죠? 그럼 무엇에 대한 참 믿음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무엇에 대한 온전한 믿음입니까? 오늘 말씀은 구태의연하게 저 동쪽 아시아의 끝자락에 붙어있는 쬐끄만한 유대 역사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도대체 뭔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나를 대신하여 죽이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인인 나를 대신 의롭다 확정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에 대한 믿음이냐면, 하나님이 최석찬을 대신해서 아들 예수를 대신 보내주시고 아들을 잡으시고 아들의 피를 저에게 뿌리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의롭게 하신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의롭게 됐어요? 아침에 기도하고 점심때 기도하고 저녁 때 기도하고 지나가는 그지 있으면 돈 나눠주고 보살펴주고 길거리 담배꽁초 줍고 이렇게 해서 의로운 사람이 된 게 아니란 얘기예요. 부모님 말씀 잘 들었더니 의로운 사람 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어떤 성도는 교회 못 나와요. 왜 못 나오십니까? 제가 너무 불의한 자예요. 제가 죄가 너무 많아서 교회 도대체 못 나가겠어요. 아니, 당신 같은 사람이 나와야 돼. 당신 같은 사람이. 담배꽁초 아무데나 버리는 사람이 교회에 와야 되고, 깡패짓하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교회에 나와야 되고, 늘 술 먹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나와야 되고, 죄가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곳이 교회지. 참 믿음과 온전한 믿음이란 뭐냐? 하나님이 예수를 저를 대신해서 보내주셔서 내가 잡혀야 되는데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을 대신 잡으시고 대신 피 흘리신 그 피를 내게 입혀주신 거예요. 그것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너는 의로운 사람이야. 의로운 행위를 해서 의로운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의로운 자예요. 여러분, 누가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왔어요? 누가 소돔과 고모라에서 구원함을 받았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의롭게 행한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심지어 롯도 그의 모든 가문의 사람도 전부 다 소돔과 고모라 사람과 똑같은 죄를 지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천사의 음성을 듣고 믿고 돌아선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천국 백성 삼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듣고 믿고 반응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여겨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예배, 어떤 예배를 하나님 기뻐하시냐면요, 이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잡으시고 예수님을 죽이시고 그 흘린 피로 나를 구원하셨음을 참 마음으로 믿고 따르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오늘 16절 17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요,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여러분, 먹지 말라 하니까 뭐가 번쩍 떠오릅니까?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최초의 사람 아담은요, 먹지 말라를 오해했어요. 사탄이 살살 꼬드깁니다. 너 이거 먹는 날에는 죽는 게 아니라 너가 하나님처럼 되니까 하나님이 시기 질투하는 거야. 아담은 생각했어요. 에덴 동산에 다 주셨는데 요것만 먹지 말라 한 거 보니까, 요것만 금하신 거 보니까 하나님 나 안 사랑하나 봐. 참 인간이 정말 어리석죠. 다 주셨는데 다 주셨는데 왜 피를 금하셨을까? 오늘 말씀에 창세기 9장에도 미리 말씀하셨고요. 레위기 17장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레위기 17장 11절 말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아까워서 피를 먹지 말라 이렇게 금하신 것이 아니라 이 피의 용도가 있는 거예요. 이 피를 제단에 뿌려서 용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피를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피는 먹는 게 아니라 뿌리는 데 사용되어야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짐승의 피를 금하신 이유가 또 있어요. 요한복음 6장 53절 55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자, 그러면 우리 답이 나오죠. 왜 레위기에서는 짐승의 피를 먹지 못하게 하셨느냐? 장차 아들의 피를 마시게 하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살리시려고 아들의 피를 흘리셨고 주님이 흘리신 피를 가볍게 여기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 금하셨다가 예수님의 흘리신 그 피를 통해서 포도주에 참여하며 믿음으로 예수님의 피를 먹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화목제사는요, 넌지시 오늘날 성찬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에 금하셨던 짐승의 피, 왜요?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자 되도록 하기 위해서 짐승의 피를 먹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즉 주님의 피 흘리심으로 의롭게 된 자마다 예수님의 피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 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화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불러요? 아버지라 불러요. 그 지존하신 이름을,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여러분 유대인들은 성경 말씀을 필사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뭡니까? 여호와. 히브리식 발음으로 야훼. 야훼라는 단어가 딱 나오면요, 모든 붓을 내려놨어요. 그리고 새 붓을 들고 기도하고 목욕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여호와라는 것을 쓸 때 입으로, 이 죄인의 입에 감히 담을 수 없어서 쓸 때는 여호와라고 쓰지만 말로는 아도나이 이렇게 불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아바! 이렇게 부르잖아요. 아버지 뭐 하세요? 나 좀 안 도와주시고. 아버지 저 급하다니까요. 아버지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게 좀 무례한 표현이지만 진짜 사랑하는 아빠와 딸의 관계예요. 아빠와 아들의 관계예요. 아버지 저 좀 도와주시라니까요. 이렇게 나와도 하나님이 알았어 이렇게 응답하시지, 어허 무엄하다, 네가 감히, 이러신 분이 아니시란 사실이에요. 이번 한 주간은 좀 무엄하게 기도해 봅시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담대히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그 하나님을 감히 감히 아버지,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성령님 말씀하시잖아요. 아버지라 부르지 말고 그냥 아빠라 불러라, 아빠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만큼 가까워지고 싶으신 거예요. 여러분, 너무 하나님과 멀찌감치 계신 거 아니십니까? 더 가까이 오십시오. 힘든 것만 기도하지 마시고 감사한 것도 기도하세요. 감사한 것만 기도하지 마시고요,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 애석하게 생각하는 거, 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조차도 다 기도하세요. 평범할 때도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가까이 나오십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미 당신에게 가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화목제사를 마치시고 당신과 화해할 준비를 다 끝내셨어요. 당신이 믿기만 하면 됩니다. 당신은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의 문 밖에 이미 서 계십니다. 아니, 지금 예수님이 두들기고 계세요. 당신이 문을 열기만 하면 당신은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실 수 있는 자녀됨의 특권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와 계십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랑이 이거다. 바로 사랑이 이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야말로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이미 보내셔서 이미 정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를 용서하는 십자가입니다. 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까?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어요. 십자가의 본래 목적은 화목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화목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제사는요, 다 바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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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라, 드리라, 드리라. 이 말씀에 가로 열고 본뜻은 뭐라고요? 내가 주리라. 내가 아들됨의 특권을 주리라. 의로움을 주리라. 내 자녀됨을 주리라. 하늘의 모든 보화를 주리라. 심지어 하늘의 모든 권세를 내가 너에게 주리라. 아들 삼으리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계획하셨어요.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셨어요. 지금 뭐 힘드세요? 그것도 내가 처리하리라. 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여러분 가슴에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새 언약을 세우리라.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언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까? 유다의 마지막 시대예요. 유다 마지막 시대 어떤 시대예요? 절망적인 시대예요. 절망적인 시대. 다 무너졌던 시대예요. 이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죄짓고 또 죄짓고 또 죄짓고 하나님을 등지고 가증한 우상을 성전에 갖다 놓고 하나님의 등불들 뭐 등잔을 다 치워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경거망동하게 악을 행했던 시대가 바로 예레미야 시대였어요. 희망이 없는 그 시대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내가 새 언약을 세우리라. 아니, 새 언약을 세운다 그러면 옛 언약은 뭐고 새 언약은 뭡니까? 여러분, 옛 언약은 율법입니다. 율법은 뭐죠? 죄 있는 자는 하나님 앞에 못 나와요. 죄 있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되는 것이 옛 언약입니다. 옛 언약 율법의 특징은요, 율법은 휘장으로 가로막혀 있어요. 율법은 담벼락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끊어져 있어요. 이게 옛 언약의 특징입니다. 너와 나는 달라! 이것이 옛 언약의 특징이에요. 그러나 새 언약은요, 더 이상 피 흘릴 필요가 없다. 이미 너를 위하여 피를 흘렸느니라. 또다시 피 흘릴 피가 아니라 십자가의 피 흘림은 영원히 단 한 번에 너희를 위하여 흘린 하나님의 피니라. 이걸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자녀가 된다. 여러분, 이게 새 언약이에요. 새 언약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 언약을 믿기만 하면 의로운 사람이 되고, 새 언약을 믿기만 하면 영생하는 복을 누리게 된다.
여러분, 화목제물이요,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5장 10절의 말씀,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이에 원수가 되었어요. 관계가 그런 관계였어요. 우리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거하게 되었어요. 죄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어요. 죄인이 하나님을 등지게 되었어요. 의로우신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죄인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없게 되었어요. 우리는, 죄인은 하나님과 원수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대신 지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의로운 자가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가장 좋은 게 예수 믿고 천당 가세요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이거는 가장 기초적인 거예요. 가장 원초적인 거예요. 예수 믿고 가장 좋은 것은, 예수 믿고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혜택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놓고 하는 거 아니에요. 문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좋았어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두 팔 벌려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시고 말씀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들끼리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집사님 기도해줘요. 이건 함께 기도합시다. 이런 뜻이지. 나는 기도할 수 없으니까 당신이 대신 기도해줘. 이런 뜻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고대의 제사는요, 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접한 사람들이 하는 거죠. 고대에는 신인들, 그 제사장들이 기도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기도를 통해서 내 기도가 올라가는 거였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는 누구의 기도가 되었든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하나님 다 듣고 계세요. 여러분의 한숨마저도 주님께서는 세밀하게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서 예배하든지 하나님이 그 예배를 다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찬양을 하든지 그 찬양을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왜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화목한 자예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요, 의로움을 받아야 돼요. 로마서 3장 24절 25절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번제로 말미암아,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기 값없이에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여러분 성경책이라면 값없이에요. 값없이. 값 있으면 어떤 값이요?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성전을 10년 동안 청소했어요. 아니, 제가 <clears throat> 신학교 후배 중에, 여러분 영화 쉬리 보셨어요?
영화 시리에 나오는 그 특수공작원 출신이 저희 신학교 후배로 오신 거예요. 눈빛부터 달라요. 영어, 중국어, 뭐 일어 완벽해요, 완벽해요. 어떻게 김일성 대학을 나왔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김일성 동상을 10년 동안 쓸었대요. 10년 동안 새벽 4시에 나와가지고 김일성 대학 특채로 입학을 했다는 얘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10년 동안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20년 동안 청소했더니 너는 내 아들이라 천국으로 입성, 이렇게 됐더라면 우린 자랑할 거예요. 내가 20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화장실 청소한 거 당신이 알아? 당신 구원받으려면 청소부터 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뭐 자랑하는 거예요? 나의 의를 자랑하는 거예요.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값없이, 값없이. 은혜로, 은혜로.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 피로써, 그 피가 뭐죠? 값없이, 값없이. 십자군 전쟁 때 교회는 참 몹쓸 짓을 많이 했죠. 이 전쟁에 나가야 피를 흘려야 네가 천국 간다. 네 아버지가 천국 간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은혜로 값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화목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갈보리 십자가에 화목제물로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세울 때 어떻게 했죠? 온 인류가 무릎 꿇어 통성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제발 좀 우리를 대신해서 화목제물 좀 세워주십시오라고 간청했습니까? 놀랍게도 아니에요. 죄인 편에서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셔서 화목제물을 바치니까 하나님 우리 손 좀 제발 잡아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그렇게 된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한일서 4장 10절의 말씀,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힘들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힘들고 아파하고 답답해하는 그 문제에 어쩌면 주님께서는 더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내게 인내를 주시고 때로는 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어 간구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 가시고 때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이후에 주실 커다란 축복에 대해서 그 의미를 깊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쩌면 주님께서는 작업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런 미국의 어떤 산성도가 꿈에 주님과 함께 막 바닷가를 걷고 있는데 한순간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가만 봤더니 내 인생의 칠흑 같은 어려움을 경험할 때 발자국이 하나예요. 그때 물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주님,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도대체 어디가 계셨습니까? 네가 너무 힘들어해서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 같은 위대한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진 줄 믿으십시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담대하셔야 돼요. 우리 주님이 지금 나와 확실히 함께 하시며 내가 어떠한 상황에도 넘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내 발을 견고하게 붙잡고 계신다. 담대함과 확신과 그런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 걸어가시는 여러분 인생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5장 1절 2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의롭다 여겨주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은혜 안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아들을 아끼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자신을 내어놓았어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번 주 숙제 첫째, 담대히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이 손 내미셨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입으로 증거하지 말고 삶으로 증거합시다. 어떻게 해요? 내가 먼저 손 내미는 거예요. 여러분, 손 내미는 자는 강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에게 손 내미시고 동료들에게 손 내미시고 여러분들에게 손해를 입힌 사람에게 먼저 손 내밀어 주세요. 그럼 우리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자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의 향기로운 제물이 될 줄 믿습니다.